뭐야? 물구나무 사사 에이핑크 노래, 딜레마. 해봐. 어디서 물구나무 사사? 여기 벽에. 나 물구나무 못쓰거든. 어, <목소리> <아이고>, 안 되네. 배대기? 지. 나 물구나무 안사안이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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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거짓말아, 여러분, 여러분. 얼굴이, 얼굴이 보여요. 얼굴이 아, 그게 아, 아니, 아니야. 나, 그렇게 못해요. 나봐, 나봐, 나봐. 이거를, 나 이렇게 해서, 이겁니다. 알겠죠? 이거 못하는데? 아, 저희가 다리 잡아드릴게요. 후차. 후차. 와, 언니, 커와. 잠깐만, 잠깐만. 자, 자. 하2 3네마드르마르마르마르르르르르르르르르리르르르르르르르리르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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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 <붙일> <붙일> <Carwyn> <붙일> <붙일> 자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한 명씩 무릎 꿇고 앉으세요. 무릎 꿇음. 꿇으면...